할렐루야. 오늘은 찾아가는 교회 향기나는 빨간 버스가 경남 함양 옥산교회 선교활동을 마치고 다른 교회로 이동하는 중에 잠시 들른 곳이 경남 산청에 있는 동의보감촌에 들렸습니다. 큰 차는 주차하기가 힘이 들기 때문에 주차장을 찾아서 목사님 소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정말로 입이 벌어질 정도로 동의보감촌 안내, 와, 여기 너무 멋있네요. 여기에 어느 멋진 우리 반백윤 장로님이 칼갈이 너무 힘드셔서 잠깐 구경하는 중이네요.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한 삼백 자루 칼 가른 것 같아요.
네, 수고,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어제하고.
와, 여기에 오시면 다음에 도시에 계신 목사님, 사모님, 선교사님들 들르시면 너무너무 휴양하기 좋겠네요. 여기 조선시대의 동의보감촌은 허준님이 임금의 주치의로서 조선시대 세계에 있는 의학서적을 한국서적과 합쳐서 사람들에게 가장 이롭게 만든 백과사전을 만든 우리 허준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지방자치제 시대가 되어서 정말로 관광객을 모으기도 하고 자기 지역 특산을 살리기 위해서 너무너무 애쓰시는 모습을 보면서 와, 여기 정말로 어마어마한 건물들도 많이 있고, 와, 이 동의보감촌에 한의원도 있네요. 그리고 식당, 카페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특히 한약을 약재로 만들어서 일 년에 한 번씩 기념하는 그런 약재 만드는 것에 특별히 관심을 두고 있는 경남 산청. 와, 산청 엑스포 주제관도 저기 보입니다. 여기에 이 나무들이 일반 나무가 아니라 약재를 직접 만드는 데 응용하는 그런 나무들을 이렇게 많이 많이 진열해 놓고 사람들에게 건강을, 허준의 동의보감의 그 정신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대단한 곳입니다. 이렇게 와, 허준님을 기념해서 만들어 놓은 많은 것들이 눈에 보이고 있네요. 정말로 귀하고 또 귀하네요. 여기 전 한 산을 다 산청군에서 관리하면서 많은 도시의 사람들을 관광으로 맞이하고 지방자치제 시대에 정말로 열심히 하는 경남 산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지나가다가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들러서 구경도 하시고 동의보감 허준님의 정신도 배우시고 그러면 정말로 정말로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찾아가는 교회 향기나는 빨간 버스가 다음 교회 가기 전에 잠깐 들러서 찍은 이 멋있는 모습을 소개하였습니다. 항상 우리 모두 행복하고 즐겁고 기쁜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